우리 모두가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세계에서 가장 빨리 달린다고 하는 그리피스 조이나라고 하는 사람과 인터뷰를 할 때 무슨 생각을 가지고 달리냐라고 하는 질문에 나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 위해서 달린다 라고 대답을 한 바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달린다. 우리가 무엇을 하든지 먹든지 마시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고자 하는 그런 마음을 가진다면 또 하나님께서도 기뻐하시고 또 하나님의 영광의 자리에 참여하게 하는 은혜도 베풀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을 지으실 때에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릴 수 있는 존재로 사람을 창조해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로마서 15장 6절에 한 마음과 한 입으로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하노라 했습니다. 이사야서 43장 21절에 보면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했습니다. 이사야서 42장 8절에 나는 여호와이니 이는 내 이름이라. 나는 내 영광을 다른 자에게 내 찬송을 우상에게 주지 아니하리라 했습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보면 하나님께서는 영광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분이십니다. 물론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든지 안 올려드리든지 하나님은 영화로우신 분이고 영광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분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말씀하시는 것이 있습니다. 너희들이 해야 할 일이 뭘까? 우리 인간은 마땅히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존재하는 자가 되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하나님의 사람들입니다. 만물 중에 으뜸되게 하셨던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그렇게 존귀하게 만들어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해야 할 일, 마땅히 해야 할 일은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 드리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께 마땅히 영광을 올려드려야 할 그 영광을 우상에게나 다른 어떤 존재에게 돌리기를 원하지 않으시는 것입니다. 마땅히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려야 되는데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려야 되는 그 영광을 우상에게 돌린다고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은 진노하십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잘못된 것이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인간의 타락은 어디에서 왔습니까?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리지 못하고 자기가 영광의 자리에 참여하기를 원했기 때문입니다. 선악과를 따먹는 것은 마땅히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려야 되는데 자기 이익을 위해서 이기적인 생각을 가지고 선악과를 따먹는 것이죠. 그것은 아담과 하와가 해야 할 일이 아니었습니다. 만일에 하나님께서 지으신 바대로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았더라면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께서 누리시고자 하는, 하나님께서 누리시는 것을 인간이 지속적으로 누릴 수 있게 되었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창조하셨습니다. 인간을 창조하셨습니다. 만물을 창조하셨습니다. 인간은 하나님에 대해서 잘 알아야 됩니다. 만물을 보아서라도 그 만물을 통해서도 하나님을 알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지으셨습니다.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우리 인간은 하나님을 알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보면서 하나님을 가까이 하면서 하나님을 알아야 됐고, 하나님께서 만들어주신 피조물 속에는 하나님의 신성을 알 수 있는 것들이 담겨져 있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만들어주신 피조물들을 보면서도 하나님을 알아야 했습니다. 그러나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에 대한 관심보다는, 하나님을 가까이 하면서 하나님을 알기보다는 하나님께서 만들어주신 피조물을 통해서 하나님을 더 깊이 알기보다는 다른 데 관심이 있었던 것을 보게 됩니다. 호세아서 6장 3절에 그러므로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그의 나타나심은 새벽빛같이 어김없나니 비와 같이 땅을 적시는 늦은 비와 같이 우리에게 임하시리라 했습니다. 더 나아가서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야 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신 분이 계시지요. 누굴까요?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셨던 분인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병든 자를 고칠 때도, 어둠의 영을 몰아낼 때도, 십자가를 지실 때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일하셨음을 보게 됩니다. 요한복음 12장 28절에 아버지여, 아버지의 이름을 영광스럽게 하옵소서 하시니 이에 하늘에서 소리가 나서 이르되 내가 이미 영광스럽게 하였고 또다시 영광스럽게 하리라 하시니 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은 영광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분입니다. 어떤 사람을 통해서 어떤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실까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마태복음 5장 16절에 이와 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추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착한 행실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오해하고 있는 것이 있습니다. 우리가 무엇인가를 해야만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신다고 하는 생각입니다. 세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를 드립니다. 바리새인이 드리는 기도와 세리가 드리는 기도가 달랐습니다. 하나님은 누구의 기도를 기뻐하셨을까요? 세리가 이렇게 기도를 합니다. 누가복음 18장 13절에 세리는 멀리 서서 감히 눈을 들어 하늘을 쳐다보지도 못하고 다만 가슴을 치며 이르되 하나님이여 불쌍히 여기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하였느니라 했습니다. 하나님은 통회하고 자복하는 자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기뻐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요한복음 2장 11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물이 되어 포도되게 물로 포도주를 만드신 그런 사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께서 이 첫 표적을 갈릴리 가나에서 행하여 그의 영광을 나타났음에 제자들이 그를 믿으니라.
혼인잔치에 무엇이 부족했습니까? 포도주가 부족했던 것이죠. 주님은 포도주가 부족했던 그 집에 포도주를 만들어 주시면서 영광을 받으셨던 것을 보게 됩니다. 예수님께서는 병든 자를 통해서 영광 받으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온전해서가 아니라 우리가 병들었을 때, 우리가 때로는 회개할 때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서 영광을 받으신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무엇인가 온전하게 행함으로 영광을 하나님께 올려드릴 수 있다면 우리 모두는 자격 미달의 사람이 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오히려 죄인이 회개하고 주께로 돌아올 때에 주님은 영광을 받으십니다. 죄인이 회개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에 주님은 영광을 받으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시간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우리 모두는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릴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무엇을 행해서가 아닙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께서 행하신 것을 믿을 때 하나님은 영광을 받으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다만 우리의 착한 행실을 보고 또 행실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라 라고 말하는 것은 세상에서 그리스도인들의 삶이 어떠해야 되는가를 알려주시기 위함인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께서는 영광을 다른 존재에게 드리는 것을 싫어하신다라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17장 17절에 보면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열 사람이 다 깨끗함을 받지 아니하였느냐? 그 아홉은 어디 있느냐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10사람의 한센씨 병을 고쳐주었는데 그 중에 주께로 돌아온 사람은 단 한 명뿐이었습니다. 그 9명을 주님은 기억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들은 어디 갔느냐? 그들은 왜 오지 않았을까? 마땅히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으면, 예수님께 은혜를 입었으면 예수님께 찾아와서 감사할 줄 알고 영광을 올려드려야 마땅함에도 불구하고 그렇지 않은 그들을 주님께서 찾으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헤롯이라고 하는 사람이 나옵니다. 사도행전 12장 23절에 헤롯이 영광을 하나님께로 돌리지 아니하므로 주의 사자가 곧 친히 벌레에게 먹혀 죽으니라 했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께 마땅히 올려드려야 할 영광을 다른 그 어떤 우상에게 돌리기를 원치 않습니다. 영광을 돌려 마땅한 그러한 은혜를 입은 사람들에게는 하나님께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릴 것을 요구하고 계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지 못하는 그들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말라기서 2장 2절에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가 만일 듣지 아니하며 마음에 두지 아니하며 하여 내 영광을 영화롭게 하지 아니하면 내가 너희에게 저주를 내려 너희의 복을 저주하리라. 내가 이미 저주하였나니 이는 너희가 그것을 마음에 두지 아니하였음이라 했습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지 않는 그 행위에 대해서 주님께서 얼마나 진노하고 계시는가를 알 수가 있습니다. 사람들이 시험에 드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시험에 드는 경우들은 어떤 경우일까요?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려야 마땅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리지 않는 그러한 사람들이 시험에 든다라는 것입니다. 말씀이 은혜가 되시지 않습니까? 왜 시험에 드는가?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려야 될 그 일을 자기가 그 영광의 자리에 차지하려고 하는 그런 사람이라면 바로 시험에 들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로마서 1장 21절에 하나님을 알되 하나님을 영화롭게도 아니하며 감사하지도 아니하고 오히려 그 생각이 허망하여지며 미련한 마음이 어두워졌나니 라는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알되 하나님을 영화롭게도 아니하는 사람들, 그 마음이 어두워졌다라는 것입니다. 사울의 경우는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지 않을 때 하나님의 신이 그에게서 떠나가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첫째 왕 사울, 하나님께서 그에게 주신 은혜는 크고도 놀랍습니다. 그가 왕이 될 수 있는 자격이 있는 사람이었습니까?
그렇지 않은 사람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를 이스라엘의 첫째 왕이 되게 해주셨습니다. 마땅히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려야 되는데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지 않으니까 하나님께서 그 마음에서 떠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와 얘기를 한 바 있습니다마는 아담과 하와도 마땅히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려야 됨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지 아니하고 오히려 자기가 그 영광의 자리에 이르게 되기를 원할 때, 선악과를 따먹을 때 시험에 들어서 하나님을 멀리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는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좀 더 적극적인 그러한 성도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고린도전서 6장 20절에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그런즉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값으로 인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된 것입니다. 장차 하나님의 영광에 참여하는 그러한 성도가 될 것입니다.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 이르게 될 것입니다. 죄로 말미암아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들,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준비해 주신 선물은 놀랍고 놀라운 것입니다. 첫째 아담과 하와보다도 더 존귀한 자로 하나님께서 세워주실 것입니다. 만국을 함께 다스리는 자로 하나님께서 삼아주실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마땅히 이 세상에 존재하는 동안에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야 될 것입니다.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그런즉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했습니다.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릴 수 있을까요? 첫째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존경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높으심을 인정하고 하나님을 우러러 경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찬양을 올려드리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 그 말씀에 아멘으로 화답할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예배야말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릴 수 있는 가장 귀한 탁월한 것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배의 승리자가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예배 속에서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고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기쁘시게 하는, 그것이 기도가 됐던지 그것이 찬양이 됐든지 그것이 헌금이 됐든지 우리가 시간을 드리고 마음을 드리고 정성을 다해서 하나님을 경배하며 예배하는 것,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에 아멘으로 화답하는 그 예배야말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할 수 있는 가장 귀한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또한 방법은 그리스도의 고난에 동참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고난에 동참하는 것입니다. 로마서 8장 17절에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니라 했습니다. 예수님의 삶은 고난의 삶이었습니다. 그분은 하나님이셨습니다. 성자 하나님이셨습니다. 예수님의 삶은 아버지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삶이었습니다. 십자가의 고난도 당하셨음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요한복음 13장 31절에 그가 나간 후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지금 인자가 영광을 받았고 하나님도 인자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셨도다 했습니다. 그 말이 무슨 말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관한 이야기를 하고 계십니다. 오늘 본문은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라 했습니다. 우리가 직장 생활을 하더라도 그 직장 생활 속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일하는 그러한 성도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무엇을 하든지 자나 일어나나 나가나 들어가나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는 그러한 삶이 되도록 힘쓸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시편 115편 1절에 여호와여 영광을 우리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우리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오직 주는 인자하시고 진실하심으로 주의 이름에만 영광을 돌리소서. 귀한 고백입니다. 놀라운 고백입니다.
여호와여, 영광을 우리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우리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오직 주의 인자하시고 진실하심으로 주의 이름에만 영광을 돌리소서. 우리가 영광을 받으려는 것이 아니라 오직 주님께, 영광은 주님께 올려드리고자 하는 간절한 마음의 소원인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시편 79편 9절에 우리 구원의 하나님이요 주의 이름의 영광스러운 행사를 위하여 우리를 도우시며 주의 이름을 증거하기 위하여 우리를 건지시며 우리 죄를 사하소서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의 기도 제목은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자라는 것입니다. 무엇을 먹든지 마시든지 제사에 관한 음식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무엇을 먹든지 마시든지 그 말 속에서 우리의 모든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기를 하나님은 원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영광을 돌리기 때문에 하나님이 영광을 영광스러운 존재가 되는 것이 아닙니다. 이미 하나님은 영광스러우신 분입니다. 다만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인간에게 있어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것은 당연한 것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삶의 방향을 정해야 됩니다. 나는 무엇을 위해서 살 것인가? 이 새벽에 내가 주를 위해서 살겠습니다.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겠습니다. 기도를 하든지 복음을 증거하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는 일을 위해서 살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다른 데 돌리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내가 취하려고 하지 아니하고, 그 영광에 관한 것은 하나님께만 올려드리게 하옵소서. 그렇습니다. 영광에 관한 것은 하나님께 합당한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간다면 우리의 숫자가 많든지 적든지 하나님을 우리 교회를 통해서 영광을 받으시고 영광 가운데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 은혜가 큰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존귀하신 주